긴 바짓단 기장 수선, 귀찮고 돈 아까울 땐 딱 삼 초 자동으로 드륵드륵 드륵이. 삼 초 미싱 삼 초 수선 대완성. 뿐입니까? 똑딱 순식간에 단추도 만들어주는 똑딱이. 셔츠 단추도 똑딱, 치마 허리도 똑딱, 무엇이든 똑딱똑딱 달아주는 똑딱이. 드륵드륵 드륵이와 똑딱똑딱 똑딱이. 우리 집 수선왕 드륵이와 똑딱이. 원 플러스 원 더블 구성 더블 찬스. 둘 다 가져가는 초대박 기회. 뜯어지고 터진 바지, 손바느질 힘들 땐 간편 높낮이 조절로 탁 고정만 해주면 혼자서 알아서 자동으로 드륵드륵. 앞은 가지런한 일자박음, 뒤는 풀림없는 팔자박음, 오작동 방지 안전장치까지. 막 입는 작업복 수선할 때도 드륵이, 속주머니 터진 것도 드륵드륵. 비뚤비뚤 손바느질과 달리 예쁘고 깔끔하게. 앞치마 주머니도 자동으로 쉽게 쉽게. 장바구니 수선도 간단하게. 식탁보도 드륵드륵 전문가 솜씨. 치마 옆이 터져도 드륵드륵. 긴 소매 줄이기 수선도 오케이.
드르기가 못하는 게 없어요. 바짓단 한번 줄이려면 돈 만 원은 줘야 되는데 금방 본전 뽑아요.
여기 똑딱이도 있습니다. 요모조모 쓸모많은 똑딱이. 색색가지로 똑딱똑딱.
드륵드륵 박아주는 드륵이, 똑딱똑딱 달아주는 똑딱이. 둘 다 너무너무 좋아요.
드륵이 본체 기본 실패 삼 종, 색색 실패 육 종을 더. 쪽가위, 줄자, 오핀, 실꿰기, 실패 연장기, 여분 바늘까지 일체를 포함한 이 모두가 기저가 이만 구천구백 원. 잠깐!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똑딱이 본체, 고무링, 암단추, 수단추, 색색까지 가시단추까지 총 사백 개를 몽땅 다 드립니다.
금방 손에 익고 너무 재밌어요.
버리기 아까운 선물 포장 보자기, 이젠 자동으로 드륵드륵 박아서 예쁘게 선풍기 커버 만들어주고 드륵드륵 옷 덮개도 만들어보세요. 버려지는 부직포도 드륵드륵 자동으로 제습제 주머니로 대변신. 모자 보관도 부직포 커버로 깔끔하게. 싸게 산 추리닝 수선, 배보다 배꼽이 더 클 때 수선 맡기지 않고 손쉽게 드륵드륵.
여기 똑딱이도 있습니다. 단추 떨어져도 똑딱, 커튼 벌어진 곳 똑딱, 비옷도 똑딱 똑딱, 마스크 스트랩도 똑딱, 스카프도 똑딱, 가방에도 똑딱.
드르기로 단 줄이고 똑딱이로 단추 똑 달았어요. 금방 손에 익어서 너무 재밌어요.
작업복 바지단 줄일 때 자동으로, 소매단 줄일 때도 드륵드륵, 터진 솜이불도 순식간에 수선, 찢어진 인형 꿰매기, 뜯어진 커튼 수선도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, 찢어진 텐트도 드르기로 드륵드륵 새것처럼, 드륵드륵 드르기와 똑딱똑딱 똑딱이. 우리 집 수선왕 드르기와 똑딱이 원 플러스 원 더블 구성, 더블 찬스. 둘 다 가져가는 초대박 기회. 눈도 잘 안 보이는데 한 땀 한 땀 바느질. 어머님도 이젠 드륵드륵 드르기 하세요.
큰 미신 꺼낼 필요가 없네. 진짜 편해요.
두꺼운 청바지도 얇은 블라우스도 미끄러운 비닐도 그 어떤 재질이든 오케이. 자동 박음질, 튼튼 박음질, 전문가 솜씨 부럽지 않은 박음질 해결사 드르기. 갖고 다니면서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, 서랍에 넣어뒀다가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, 차에 뒀다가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, 어디서나 쉽고 편한 드르기. 여기 똑딱이도 있습니다. 요모조모 쓸모많은 똑딱이.
두르기로 내 맘대로 바지단 소매단 줄이고 똑딱이로 똑 떨어진 단추 달고 돈 주고 수선집 갈 필요가 없어요.
드륵드륵 박아주는 드르기, 똑딱똑딱 달아주는 똑딱이. 우리 집 수선왕 둘 다 가져가세요. 유사품 주의, 케이씨 인증받은 정품 드르기 본체, 기본 실패 삼 종, 색색 실패 육 종을 더, 쪼까이, 줄자, 오핀, 실꿰기, 실패 연장기, 여분 바늘까지 일체를 포함한 이 모두가 기저가 이만 구천구백 원, 이만 구천구백 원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똑딱이 본체, 고무링, 암단추, 수단추, 색색까지 가시단추까지 총 사백 개를 몽땅 다 드립니다. 왕대박 더블 구성, 드르기와 똑딱이 둘 다 직접 해보시고 광고처럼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